오늘은 샌드박스 네트워크 개국공신 중 한 명인 잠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활동명 잠뜰의 의미는 평소 잠을 많이 잔다고 해서 생긴 잠과 본명 박슬기를 귀엽게 발음한 박들기의 뜰을 합친 이름입니다. 그래서 영어 닉네임을 지을 때도 잠뜰을 그대로 직역한 슬립그라운드로 쓰고 있습니다. 잠뜰의 유치원생 시절 별명은 뽀뽀 귀신이었습니다. 당시 잠뜰은 눈에 보이면 뽀뽀한다고 해서 주변 친구들은 잠뜰이 보이면 바로 도망다녔다고 합니다. 잠뜰은 중학생 때 처음으로 유튜브 플랫폼을 알게 되었고 이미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게임 방송으로 유튜브에 입문하게 된 잠뜰의 채널 초창기 영상은 놀랍게도 서든어택인데, 당시 서든어택 포함 종합게임을 올리게 되면서 조금씩 인지도를 쌓아가게 됩니다. 잠뜰의 컨텐츠는 종합게임이지만 실제로 제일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주요 컨텐츠는 이 마인크래프트에서 탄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상황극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었으며 그 외 다른 컨텐츠로는 테마 보물찾기, 뜰랩, 모드 챌린지 등이 있습니다. 잠뜰은 데뷔 때부터 일일 일 영상 업로드라는 본인의 방송 철칙이 있습니다. 실제로 잠뜰의 채널에는 녹화일 기준 총 이천오백삼십육 개의 영상이 있으며 잠뜰이 방송인으로 활동한 일수는 약 이천사백 일인데요. 초창기 편집을 포함한 개인 사정을 제외하면 잠뜰의 철칙은 매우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또한 잠뜰의 채널에서 가장 짧은 영상은 열한 시 오십구 분 날 죽여라 라는 제목을 가진 십 초짜리 영상인데, 이는 유튜브 영상 처리가 늦어져 양해를 구한다는 내용입니다. 잠뜰은 도티의 방송을 우연히 시청하게 되었고 그 계기로 팬이 되어 팬클럽 회장을 맡을 정도로 도티의 열성팬이었습니다. 당시 잠뜰은 개인 방송을 하면서도 도티의 친구들, 도도한 친구들이라는 도티의 공식 크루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도티의 팬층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잠뜰의 방송 인생에서 도티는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인연을 가졌지만 잠뜰의 샌드박스 계약 만료로 인해 현재는 다른 소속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전신이 된 크루로 이천십오 년에 해체됐습니다. 당시 크루 멤버는 도티와 잠뜰을 포함해 총 열 명이 있었으며 해체 전엔 세 명이 추가로 옮겨왔는데요. 크루명이 도티와 친구들인 이유는 당시 주요 멤버들 모두 도티의 방송 및 유튜브에 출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부 멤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 방송 출연 빈도가 낮아지면서 도티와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해체하게 됩니다. 도티와 친구들이 해체된 이후 도티와 잠뜰이 새롭게 결성한 크루로 잠뜰의 인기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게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잠뜰의 컨텐츠 퀄리티가 업그레이드 됐는데 영상을 올리기만 하면 유튜브의 실시간 인기 영상에 매번 올라갔으며 그야말로 잠뜰티비의 최전성기로 봐도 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도티의 잠정 방송 중단과 더불어 일부 멤버의 샌드박스 계약 만료에 따른 크루 이탈로 도도한 친구들 역시 자연스럽게 해체됐습니다. 잠뜰의 퍼스널 컬러는 하늘색이지만 과거 도티와 친구들, 도도한 친구들 시절에는 노란색이 메인 컬러였습니다. 도도한 친구들 시절에는 하늘색과 노란색을 번갈아서 사용하며 공식 석상에서도 자주 보였지만 잠뜰 피셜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은 검은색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본인의 옷 중 상당수가 검은색이라고 하는데요. 잠뜰의 인스타를 보면 주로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잠뜰은 과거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유튜브 공식 채널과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현재는 거의 관리되지 않은 채널이지만 과거 유튜브에 영향을 크게 끼친 크리에이터만 선별해서 콜라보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잠뜰을 제외한 유튜브 합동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은 다른 유튜버로는 이라온과 신이가 있습니다.
과거 메가박스에서는 도티와 잠뜰 콤보를 판매했습니다. 영화관과 크리에이터가 콜라보 상품을 내놓은 사례는 도티와 잠뜰이 최초로 당시 전국 스물아홉 개 상영관에서 한정으로만 판매했습니다. 당시 콜라와 팝콘, 도티와 잠뜰 페이퍼 토이를 판매했는데 홈페이지에서 게재한 퀴즈를 풀면 상품으로 한정판 쿠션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현재 엘리시움 서버에서 인연이라는 닉네임으로 플레이하고 있으며 다른 메이플 유튜버 말에 따르면 캐릭터 스펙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메이플 유튜버 세글자에게 고통의 근원이라는 아이템을 대리강화 맡긴 적이 있는데 당시 네이버 이십 대 기준 실검 사 위에 오른 기록도 있습니다. 잠뜰이 유튜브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은 댓글 읽기라고 말했습니다. 잠뜰이 말하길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면 번아웃 현상이 자주 발생하는데 그럴 때마다 댓글을 보고 힘을 얻으면서 다시 책상에 앉아 아이디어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잠뜰은 민트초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잠뜰 피셜 민트초코는 고급 음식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정작 잠뜰과 같은 크루에 속해 있는 공룡과 각별은 민트초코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잠뜰의 엠비티아이는 이엔티제이입니다. 이엔티제이 성향은 대담한 통솔자와 지도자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그동안 잠뜰이 거쳐온 길을 되돌아보면 상당수가 일치합니다. 특히 이엔티제이는 권위적이지 않고 아랫사람들을 잘 챙기는 것으로 유명한데 잠뜰의 육 년 방송 인생 단 한 번도 논란이 생긴 적 없어 이 역시 맞는 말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초통령 방송인 잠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생 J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인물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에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